와. 자, 지금부터 아이올로스 진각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 마스터. 일단은 기존에 바뀐 스킬들이 어떤 게 있는지 먼저 기존 스킬부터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데미지 증가하는 것들은 그렇죠, 요런 것들을 볼 게 아니라 우리가 util적인 부분을 바뀐 거를 먼저 봐야 된다 그랬죠. 무적이 생겼거나 슈퍼아머가 생겼거나 선딜이 없어졌거나 후딜이 없어진 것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 쿨 타임 감소가 생겼거나. Spiral Breath, Breath의 바람 구체의 공격 범위 증가. 오, 그렇지, 이런 거. 이 Spiral Breath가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은근히 범위, 그러니까 날아가는 그 바람 구체의 범위 자체가 좀 좁아요. 어, 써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그거 좀 util적인 부분에서 상향을 좀 해줬네요. Violent Storm도 이게 맞는 부분의 뒷범위는 좀 넓은데 좀 앞범위가 좀 좁죠. 그 공격 범위 자체를 좀 늘려줬네요. 어, 요거 좋다. 어, 그래도 바뀐 게 있다는 게 좋다. Storm Eliminate의 종이무지 타격 공격 범위 그리고 피니시 공격 범위가 증가됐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그래도 기존에 그 진각으로 패시브로 받은 것들을 제외하고도 받은 것들이 좀 있네요. 다행히도. 그쵸? 음, 어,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버그, 그리고 버그가 이만큼 패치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불편하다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은 부분 패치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향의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버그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자, 이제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piral Breath와 어, Violent Storm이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다 들었다시피 범위가 좀 좋아졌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저는 탈리가 없기 때문에 요 정도인데 원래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어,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가 먼저 나가요. 그리고 그쪽을 내가 뛰어가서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범위가 좋아졌다고 하니까 조금 아래로 써볼까요? 음. 공격 범위가 서, 처음에 나갈 때의 범위가 아니라 그냥 마지막 터, 터질 때의 범위만 늘어난 건가? 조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이게 텔리가 있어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한번 보죠. 이게 조금 더 앞으로 쏘면은 안 맞는 게 있었는데 요 정도에 써볼게요. 그렇게 개선된 느낌 잘 모르겠는데? 폭발만 바뀐 건가? 음. 이게 되게 좀 불편한 부분인데, 아, 개선됐네. 어, 어 됐네 됐네 됐네. 어, 원래 요 정도만 해도 되게 애매, 애매했었는데 아닌가? 씨부럴 새끼들. <laughs> 해주려면 좀 넓게 해주지. 얘는 타격 범위가 보는 것보다 조금 더 있어서 뒤, 얘는 그 누골이라서 뒷범위 있어서 그런가? 얇은 놈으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야, 그럼 이제 무조건 이거 그냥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잖아. 어. 난 이거 좀 개선 좀 된 줄 알았더니 이거 무조건 이렇게 써야 돼. 어, 쓸 거면. 음. 아, 이거 개선 된 줄 알았는데 된다는 느낌 잘 모르겠네요. 그쵸? 오케이, 알겠고요. 자, 그럼 패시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제네시스 벤투스. 뭐야 이거 이름. <laughs> 제네시스 벤투스? 어비스의 힘을 몸 안에 동화시켜 진정으로 바람과 하나 된 스위프트 마스터가 그 어떤 것이라도 찢을 만큼 위험, 위험하고 그 어떤 것으로도 구속할 수 없을 만큼 자유로운 풍하일체의 힘을 선보인다. 기본 공격 및 전직계열 스킬 공격력 증가하고 일부 스킬의 효과가 변경되면 새로운 능력이 생긴다. 자, 한번 볼게요. 어떤 능력? 회오리 바람. 회오리 바람이 적을 타격하면 커다란 바람 폭풍을 일으켜 넓은 범위의 적을 타격한다. 회오리 바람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회오리 바람이 조그만 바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요거 요거예요. 요건데 어 이거 찍을 만큼의 스킬 포인트가 여유 있진 않는데 이게 이게 좋아진다고요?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냥 뭐 이것도 이것도 없고 그냥 이거 이 이쪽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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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스킬인데 한번 써볼게요. 자, 한 번에 그냥 써봅니다. 아, 맞았을 때에 확 늘어나, 확, 확 범위가 늘어나는구나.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맞고 좀 돌다가 이렇게 됐는데 맞자마자 공격 범위가 확 늘어서 데미지를 고지고대로 이 범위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를 뜻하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은, 그치, 범위가 확실히 늘어나긴, 아 근데 이게 앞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앞에 앞 한정이라서 요렇게 들어간다는 느낌이구나. 어, 음, 늘긴 늘었네. 어, 확실히 늘긴 늘었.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맞나? 앞에 안 때? 음, 늘긴 늘었네. 어, 어, 늘긴 늘었구나. 음. 저 영자님 뒤지고 싶으세요? 이걸 패시브로 주면 이거 안 쓰는데, 이거 뭐 util이라도 좀 주시지, 몹몰이라도 좀 주시지, 뭐 씨발 뭐 있다고. <laughs> 일단은 그 패시브 하나 없어졌네. 어, 일단 패시브 두 개 받는데 두 개 중에 하나 못 받은 거고요. 일단은 차라리 얘를 싹쓸바람이 뭐냐면 여러분들 위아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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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X축으로 맞춰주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는 건데 얘의 범위를 늘려주는 게 훨씬 나았을 텐데, 그렇지 않아? 어, 차라리 얘도 데미지용으로 쓰진 않지만 얘는 몹몰이 기능이 있어가지고 얘가 근데 Y축이 그렇게 넓진 않아. 그 Y축을 조금 더 넓게 해주면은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얘는 이거는 진짜 좀, 이거는 진짜 의미가 없다. 어. 자, 다음 거 볼게요. 소닉 무브. 어, 소닉 무브를 해줬다고? 피격 및 다운 상태 중 시전하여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 별도 쿨 타임 존재. 별도 쿨 타임 존재? 시전 도중 방향키 입력과 회피할 방향을 정할 수 있다. 별도 쿨 타임 존재가 무슨 얘기지? 별도 쿨 타임 존재가 무슨 말이지?
어디 써있는 거지? 별도 쿨 타임이? 안 적혀있는데? 이거 좋은 거야. 여러분들 이거 좋은 거야. 잘 받았어. 어, 좋은 건데 별도 쿨 타임이 얼마나 되는지를 모르겠네. 어, 이거 진짜 잘 받은 거야. 여러분들 이거 안 좋다고 생각하면은 이거 멍청한 거야. 왜냐하면 지금 방금 받은 것처럼 이런 쓸데없는 회오리 바람 이딴 식으로 받을 바에는 이거 회피기 존나 좋은 거야. 마, 마치 이런 거야 여러분들. 뭐냐면 여러분들 엘마나 여법사 맞으면은 쳐맞으면은 쳐맞았을 때 피격 모션 하다가 피격 모션에서 바로 위상변화로 도망가죠? 그거랑 똑같은 거야. 어, 근데 위상변화보다 더 좋은 거야. 왜? 발동이 존나 빠르거든. 소닉무브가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발동이 존나 빨라요. 이 발동이 빠른 거를 회피기로, 회피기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잘 받았는데 이게 쿨 타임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일단 그것만 그것만 괜찮으면은 진짜 괜찮은 건데 어떻게 적용되는 거지? 우와! 야, 씨발 개 좋네! 누가 안 좋다 그랬어 씨발. 맞잖아 내 말. 존나 좋은 거 맞잖아. 야 씨발 개 좋은 거네. 어. 와 씨발 개 좋은 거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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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그대로 돌아가. 어, 이거 개 좋은 거 맞아. 어 잠깐만, 이거네. 여기 있네. 기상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쿨 여기 도네. 왼쪽 위에. 잘 보세요. 왼쪽 위에 돌아. 왼쪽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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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여기 왼쪽 위에. 여기. 어, 아 좀 길다. 아 이게 몇 초일까? 이 정도면 몇 초지? 한 십 초인가? 몇 초가 되는 거지? 조금 길긴 기네. 아 좀 아쉽네. 육 초부터 시작했어. 육 초네. 육 초, 육 초. 어, 육 초에 육 초. 어, 육 초에 육 초. 음. 소닉무브 자체 쿨 타임은 사 점 오 초인데 이 기상하는 거 자체, 그러니까 기상으로 쓰는 소닉무브 자체는 육 초, 육 초네요. 어. 육 초에 유상 변화를 받았다? 존나 괜찮네요. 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육 초에 회피기를 하나 받았다는 거는 그냥 씹사기네요. 진짜. 이거 어떤 새끼가 패시 못 받았다 그랬어. 야, 회오리 바람 그냥 그거 주세요. 괜찮아. 이거 받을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차라리 차라리 거지 같은 거 데미지도 안 나오는 거 그냥 족구린 거 받을 바에 차라리 이거 받은 게 백 배. 요즘 요즘에 여러분들 요즘 메타가 뭐냐면 범위형 장판, 피하지도 못하는 패턴, 넘어뜨리는 넉백 패턴, 이런 패턴들이 존나 많아요. 그런데 그 패턴에서 한번 내가 넘어져서 딜 로스가 날 거를 일어나자마자 바로 회피해가지고 바로 내가 때릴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존나 괜찮은 거예요. 진짜. 어 정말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좋은 거예요. 진짜. 예를 들어 이렇게 했는데 이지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넘어져서 아무것도 못할 시간에 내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때리는 거야. 어 봐봐.
이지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냥 존나, 이거는 컨트롤이 가능한 사람들은 존나 잘 받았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진짜. 와, 진짜 진짜 잘 받았다. 야, 이거, 와, 이거 진짜 베스트야. 나는 진짜 이거 한 백 점 만점에 백, 백, 백만 점. 진짜. 어, 이거 빼고 회오리 빼고 회오리 개같은 새끼들. 야, 이거는 씨발 진짜. 아우 씨, 쌍놈 새끼들. 자, 좋습니다. 일단은 패시브에서 소닉 무브를 너무 잘 받았기 때문에 패시브 너무 마음에 드네. 오 점 만점 오 점 다 드려야 돼. 회오리 포함해도 오 점 줄 수 있어. 그만큼 소닉 무브 저 회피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정말. 추가 조작으로도 기단, 기단 가능하냐고? 추가 조작으로 기단 가는 게 무슨 말이지? 아, 그러니까 한번 써져 있는 상태일 때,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그거 실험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한번 쿨 타임 먹었을 때, 야, 된다! 된다! 돼요! 여러분들 추가 조작으로 돼요. 왜냐면 이거 캔슬로 많이 쓰기 때문에 계속 쿨 타임이 돌아있을 텐데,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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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추가 조작으로도 돼요. 어, 세 번까지 되니까 무조건 돼요. 야, 존나 좋은 거야. 존나 잘 나왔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 이게, 이게 존나 사기인 게 이 캐릭이 여러분들 왜, 이 바람돌이가 내가 왜 좋다고 얘기하면, 봐봐. 이게 channeling 걸려. 봐봐. channeling 걸리죠. 이거 하는 동안 내가, 내가 channeling 걸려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소닉 무브로 channeling을 해, 그러니까 피할 수 있는 거야. 봐. 피했지. 근데 이 쿨 타임 안에 두 번을 더 쓸 수 있단 말이야. 그 얘기 뭐냐, 두 번 더 캔슬이 가능해. 잘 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걸로 캔슬을 한번 나왔고, 요게에서 캔슬해서 나왔고, 요거 후드 캔슬을 나왔고, 세 번이 나갈 수 있는데 그 세 번 나가는 캔슬에 회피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전혀 쿨 타임 걸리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자, 좋습니다. 자, 액티브 스킬 가보겠습니다. 자, 패시브. 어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진짜. 어우, 나 아이올로스 뭐야. 너 키우기 너무 잘했다. Turbulent Rumble. Turbulent가 뭔 뜻이죠, 근데? Rumble은 우리가 롤에 사용하는 rumble인가요? 난기류? 난기류라는 뜻이라고? 어, 진짜. 난기류가 뭐 서로 만나, 만나서 뭐가 된다라는 뭐 이런 느낌인 건가? 스위프트 마스터가 하늘에 태풍을 불러온 후 자기 자신은 바람과 동화된 채로 사방을 휘저으며 타격된 적들을 중앙으로 끌어, 뭔 몰이야? 중앙으로 끌어들이는 난기류를 생성한다. 다시 모습을 드러낸 스위프트 마스터가 난기류를 회오리 바람으로 모아 올려 태풍과의 충돌을 통해 강력한 폭발을 유도한다. 유발한다. 스위프트 마스터가 다시 모습을 드러낸 후에 스킬을 캔슬할 경우 이미 형성된 난기류와 폭풍은 사라지는. 우와, 뭐야! 캔슬도 해도 된다는 얘기네. 캔슬해도 그 뒤에 데미지는 다 들어간다는 얘기네. 어, 와, 존나 잘 나왔는데 일단 설명으로 존나 잘 나왔어. 자, 데미지 보자. 십사. 아, 퍼뎀이 좀 아쉽구나. 역시 그 시너지 캐릭이라서 확실히 퓨딜 캐릭과 그 액티브 스킬 퍼뎀 비교했을 때 약 이에서 삼만 정도의 퍼뎀은 당연히 모자라네요. 그쵸? 음, 십사만 삼천 정도의 퍼뎀을 형성하고 있네요. 참고해주세요. 자, 좋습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음. 자, 신규 스킬인 Turbulent Rumble입니다. 갑니다.
어? 아, 이거 이렇게 쓰는 거구나. 범위 존나 넓은 것 같은데? 그렇네, 맞네. 이렇게 쓰는 거네. 참. 가운데서 쓰는 거야, 가운데서. 앞에서 쓰는 게 아니야. 어떻게 쓰는 줄 알아야 돼, 이거는. 그러니까 스킬 리뷰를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쓰는 거네. 어, 이런 식으로 쓰는 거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더, 더 빨리 캔슬도 가능한 것 같은데? 더 빨리 캔슬 한번 해볼까? 더 빨리 캔슬, 방금 캔슬 느리게 했는데, 쓰자마자 캔슬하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 한번 볼게. 예를 들어서, 쓰자마자. 아, 너무 빨리 하면 안 되네. 적당히 빨리 해야 되네. 조금, 조금 텀을 줘야 돼. 조금 바람이 서, 형성될 때까지는 해야 되네. 이렇게. 어, 그렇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람이 어느 정도 형성됐다 싶으면은 캔슬하고 다음 스킬을 쓸 수 있다 라는 얘기네. 근데 이거 잘못 캔슬하면은 스킬 날릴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이렇게네. 어. 와. 어, 존나 괜찮은데? 누가 안 괜찮다 그랬어? 어, 난 존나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존나 괜찮지 않아? 이렇게 해서 이러다가 쓰는 거 봐봐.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하고 쓰고 이렇게. 이게 풀 콤보야. 존나 좋지? 이게 뭐냐면 내려오면서 쫙 바람 일으키면서 캔슬하고 나가가지고 내 데미지 다 주면서 다음 스킬을 연결을 돌릴 수 있기, 있기 때문에 어, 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어, 더 범위가 더 넓은 것 같은데 좀 더 넓게 한번 볼게요. 야, 씨, 뭐야! 야, 씨, 뭐야! 잠깐만, 내가 생각한 거 더 넓은데? 야, 화면 자체 전체 범위네. 이거 광부 더 편해지겠네? <laughs> 여러분들 방 하나 정리 가능합니다. 어, 쌉 가능이에요. 어, 방 하나 쌉 가, 정리 쌉 가능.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광부로 가능한 캐릭터들은 대부분 기본기가 좋기 때문이에요. 이동이 빠르고 기본기가 좋고 공격 스킬이 쿨 타임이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범위가 넓기 때문에 광범위한 그 광부 캐릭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아이올로스는 여러분들이 광부라고 놀릴 게 아니라 광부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캐릭이 나쁘지 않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아이올로스가 스킬과 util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데미지 개수가 모자란 것 뿐이지 캐릭 자체는 절대 안 좋은 캐릭이 아니에요. 잘못 생각한 거예요. 캐릭 자체를 욕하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야. 캐릭 데미지 개수의 문제인 거예요. 아시겠죠? 어. 캐릭 자체는 아무리 생각해도 존나 괜찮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줄 모를 뿐이지. 캔슬을 오지게 하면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캔슬을 안 하잖아요. 이동기도 텔레포트랑 이 소닉 무브를 같이 쓸 수 있어서 이동기도 최, 최상급이에요. 거기다 회피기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더할 나위 없어요. 몹몰이도 존나 좋아요. 몹몰이도 따지고 보면은 어? 이것도 이 스킬도 몹몰인데 어? 이것도 몹몰인데 이것도 몹몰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몹몰이가 말도 안 되게 많아진 거야. 거기다 탈리스만까지 하면 얘도 몹몰이잖아. 얘는 몹몰이가 얘도 얘도 맞으면 몹몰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몹몰이 되는 기능들도 되게 많아서 절대 안 좋은 캐릭 아니니까 여러분들 제발 그냥 욕부터 하고 할 게 아니라 제발 캐릭을 이해하고 나서 어? 뭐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액티브까지 저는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진각성입니다. 아, 정말 제발 진각성. 이것만 잘 나오면은 나는 진짜 이거 이 리뷰 중에 백 점 만점에 백 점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이 진각성과 컷신까지만 잘 나온다면 백 점 만점에 백 점 주는 캐릭 진짜 없어. 드물었어요 이때까지. 이때가 리뷰하면서 한 두 캐릭 나왔나? 어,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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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백 점 주질 않는데, 자, 오랜만에 그런 캐릭 나올 수 있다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각성 Lord of Tempest 아라칸. 오, 잠깐만, 뭔 뜻일까? 아라칸, 바람의 뭐 뭐 뭐 신 뭐 이런 이런 거야 얘들아? 바람의 군주라는 느낌이라고? 태풍의 제왕 이런 거야? 아, 진짜? 바람과 동화된 스위프트 마스터가 창공으로 날아올라 지면을 굽어본다. 이내 다시 아래를 향해 돌진하여 강력하게 지면을 타격하고 발끝에서부터 막강한 광풍을 발생시켜 폭풍의 신에 맞서는 모든 어리석은 적들을 흔적조차 남기지 않고 분쇄한다. 오, 되게 특이한데? 그러니까 마치 내가 내가 바람의 신이 된 건 맞네. 그치? 바람의 신이 돼서 올라가서 밑에 사람 밑에 애들을 그냥 굽어본다는 거네. 그치? 자, 한번 써볼게요. 자, 갑니다. 진각성 Lord of Tempest 아라칸 바로 갑니다. 갑니다.
폭풍신의 위력 견뎌봐라.
갑니다. Lord of 아라칸 진각성.
폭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아, 몹몰이 기능이 있네. <gasps> 어, 진각에다 몹몰이 기능을 또 줬는데? 아니 씨발, 무슨 몹몰이 기능이 이렇게 많아.
폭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근데 자, 여러분들 딱 얘기할게요. 근데 이건 솔직해야 되니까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별로 멋이 없네요. <laughs> <laughs> 씨발 기대 많이 했는데 아 너무 아쉬워. 아 어떤 새끼가 만든 거야. 어떤 새끼가 갑자기 이 단 옆차기를 만든 거야. 아씨 왜 발로 찍는 거야. 나 이해를 못하겠어. 왜 발로 찍는 거지 갑자기 올라가서? 어? 뭐지? 독수리인가? 왜 갑자기 발로 찍은 거지? 아 나 발로 찍은 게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갑자기 공중 올라와서 발로 찍는 그게 난 그 스토리가 이해가 안 되네. 컷신이 안 나와서 그런 건가? 자 일단 이거 슈퍼 홀딩이기를 바라봅니다. 제발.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아니다. <laughs> 조졌다 씨. <laughs> 아 씨발 슈퍼 홀딩 아니야. 아니 왜 슈퍼 홀딩 안 줬지? 카운터 박을 수 있긴 한데 근데 요즘에 슈퍼 홀드 안 주면은 좀 위험하긴 한데 확실히. 잠깐만 범위 한번 보자. 요 정도에 맞으면은 맞는 건데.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어 맞네. 범위는 똑같네. 범위는 다 똑같이 받았나 보네. 설마 여기 맞나?
폭풍신의 견뎌봐라.
맞네 맞네. 범위 똑같이 받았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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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니까 여러분들 잘 봐. 다시 와봐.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아니야. 자꾸 보니까 멋있어. 괜찮아. 어 자꾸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케이. 진짜 괜찮은 스킬이었나 알고 봤더니 자 여기 있어. 네임드가 막 이런 데 있어. 근데 나는 이 방에 입장했어. 방에 입장하자마자 네임드를 아직 쳐다보진 않았어. 하지만 바로 쓰면서 네임드를 가져오는 거야.
견뎌봐라.
내 앞으로. 이거지. 그러면서 바로 스킬 연기한다는 느낌. 마치 여자 스트라이커의 사러킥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겠네. 그치? 어 근데 스킬 자체는 나쁘지 않아. 근데 내가 딱 이거 하나만 딱 얘기할게. 운영자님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영자님 딱 하나만 얘기할게요. 아직 일주일 시간 있습니다. 뭐 바꾸면 되냐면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자, 배경 바꾸세요. 이거 배경. 이거 배경, 배경 당장 바꿔라. 이 개같은 새끼들아. 배경 퀄리티가 진짜 무슨 씨발 옛날 칠십 년대 만화 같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배경 바꿔줘 제발. 배경만 바꾸면 그나마 좀 나을 것 같거든? 어 진짜 배경 너무 뜬금없어 진짜. 진짜 카르테 사령부 그냥 재탕한 그런 느낌이야 진짜. 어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배경만 조금 신경 써주면은 그나마 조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괜찮습니다. 아직 우리에겐 일러스트가 남아있어요. 형 아직 퍼뎀을 안 봤다고? 보지 않았어? 어? 퍼뎀 괜찮은데? 사십이만 퍼인데? 어 시너지 치고는 퍼뎀 괜찮네요. 사십이만 퍼 나쁘지 않아. 근데 딜 개수 자체가 낮아서. 일러스트.
아, 이게 진각성 쓸 때 공중에 올라와서 발차기 전 동작인 건가? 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 어, 일러스트 똥망이라고 그러던데 나는 뭐 그렇게 일러스트가 뭐 나쁘다는 느낌 안 드는데? 어, 그냥 거꾸로 있는 것 뿐인 거지. 우리가 이제 평소에 보던 그런 동작이 아닌 것 뿐인 거지. 되게 역동적이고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근데 진짜 각성기 좀 멋이 없는 거 좀 열받긴 하네. 아, 근데 각성기만 멋있게 나왔어도 씨. 자, 일단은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어, 모든 게 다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일러스트랑 각성 잘 나오면 백 점 드린다고. 자, 각성화, 각성, 일러스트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각성에서 좀 깎을게요. 어, 한 이십 점 깎겠습니다. 한 팔십 점 드리겠습니다.